안녕하세요 여러분. 신학기를 준비하거나 새로운 노트북을 구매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터치스크린을 지원하는 노트북 중에서도 최고의 가성비와 성능을 자랑하는 2025년 추천 제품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터치스크린 노트북은 손쉬운 탐색과 스타일러스 지원으로 활용도가 매우 높은데요. 제가 엄선한 top 3 제품들을 만나볼 준비되셨나요? 이 제품들은 다양한 사용자 니즈를 충족할 수 있도록 엄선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갤럭시북5 프로. 갤럭시북5 프로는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노트북입니다. 주요 사양부터 살펴볼까요? 이 제품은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120Hz 주사율과 anti-reflective 코팅이 적용된 AMOLED 디스플레이로 눈이 편안하면서도 실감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성능도 우수해서 일반적인 작업은 물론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충분합니다. 특히 썬더볼트 4와 같은 최신 포트를 지원해 확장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주변 기기와의 연결도 문제없습니다. 다만 고사양 작업 시 발열 문제를 주의하셔야 해요. 가볍고 얇아 휴대성이 뛰어나니 외근이 많거나 학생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LG전자 그램 pro360. 다음은 대화면과 가벼운 무게로 주목받는 LG그램 pro360입니다. 주요 사양부터 살펴볼까요? 그램 프로 360은 16인치 대화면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약 1.4kg에 불과해요. 게다가 360도 회전이 가능한 힌지 덕분에 노트북, 태블릿, 텐트 모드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OLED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며 스타일러스 펜으로 창의적인 작업을 하기도 좋아요. 높은 성능의 최신 프로세서와 빠른 저장 장치는 멀티태스킹과 고성능 작업에 적합하며 배터리 수명도 우수한 편입니다. 다만 내장 그래픽이기 때문에 고사양 게임이나 3D 렌더링 작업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디자이너, 크리에이터 또는 휴대성을 중시하는 학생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레노버 싱크패드 L13 요가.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내구성과 실용성을 가진 레노버 싱크패드 L13 요가를 소개합니다. 주요 사양부터 살펴볼까요? 이 제품은 다양한 사용 모드와 펜 지원으로 생산성과 창의성을 모두 잡은 모델이에요. 특히 내구성이 뛰어나고 군사 규격 인증 MIL-STD를 통과해 장시간 사용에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역시 싱크패드 특유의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싱크패드 펜 프로는 4096단계의 필압을 지원하며 본체에 펜을 수납할 수 있어 휴대성과 실용성을 극대화했어요. 다만 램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고 디스플레이 밝기가 상대적으로 낮아 야외 사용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 비즈니스 전문가나 회의가 많은 직장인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 모두 2025년 터치스크린 노트북 시장을 대표할 만한 제품들입니다. 멀티미디어 작업과 휴대성을 중시한다면 삼성 갤럭시북5 프로를, 대화면과 스타일러스 작업이 필요하다면 LG그램 pro360을, 내구성과 실용성을 중시한다면 레노버 싱크패드 L13 요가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노트북 가격은 수시로 변동되니 구매 전에 꼭 확인해보시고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노트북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